본 영상을 시청하는 후구들은 그저 흑반의 모든 영상은 재미로 참조용으로만 즐기시길 바랍니다. 진짜로 이 모든 영상들이 정답이 아님을 밝혀드립니다. 코인엉아의 코인잡담 시작하겠습니다.
좋아요랑 구독부터 눌리고 보자이.
코인엉아의 코인잡담 리플 향후 가격. 글 보니까 예상가격이란 질문에 다양한 가격에 깜놀했네요. 다들 희망 가격 말고 정말로 예상 가격과 기간을 얼마로 잡으시는지, 이건 매매자들이 아닌 장기로 보시는 분들이 중요하겠네요. 장기로 봤을 때 전 차트를 빼면 가격은 모르겠고 scam 아니란 전제하에 플레어 자리 잡으면 시총의 절반 가져온다고 봅니다. 리플 대 전체 시장은 1대1 구도로 봅니다. 초장기 브릿지 자리매김했을 시 리플 시총 전세계 1년 통화량의 10% 정도 봅니다. 중기에는 차트 기반 21년 상승 사이클, 2분기 마감 시는 0.00015000 BTC, 3분기 마감 시는 0.004000 BTC. 큰 조정 이후 장기 우상향. 만약 이번 사이클 마무리 후 또 한 번 상승 사이클이 온다면, BTC 다음 상승 사이클이 온다면 반감기 이후 상승 없다고 봅니다. 반감기 전에 상승하고, 이번 사이클 1억대 마감이면 반감기 전 3억 설거지할 거고, 이번 사이클 3억대가 마감이면 반감기 전 3억에서 10억 사이 설거지할 거다. 재미로 생각해보세요. 희망사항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 코인엉아의 코인잡담.